요 죄송한데 요거 99번 문제인데 요거 그림을 조금 잘못 그렸어요. <laughs> 보면 요게 이게 너무 높이 돼 있어요. 이게 사실은 0.7이거든요. 그러니까 0.57이랑 0.77 사이에 대응돼요. 요거. 어? 그래서 그냥 근데 이게 숫자만 정확히 보면 되니까 그냥 봐. 어? 오케이? 자, 그랬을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거 틀린 거 얘기하는 거야. 틀리는 거. 근데 찬찬하니까 잘 봐. 아, 이거 좀 그림이 좀 틀려도 그냥 문제 푸는 전혀 문제 없어. 1번. 자, 사인 해갖고요. x 더하기 y입니다. 요거의 값이요. 0.772냐고요. 오케이? 야, 먼저 자 봐요. X 더하기 y 각이니까 야, 요 조그만 게 x고 요게 y니까요. 요렇게 통으로 얘기하는 거야. 통으로. X 더하기 y는. 쉽게 그냥 x 더하기 y는. 그랬을 때 또 하나. 항상 요거 단위원 나오면요. 요거 꼭 체크해 줘야 돼. 뭘 체크해야 되냐? 요거. 여기가 1이잖아? 요거 반지름으로다가 여기도 1이야. 에? 그러면 사인이니까 요렇게 삼각형 생각하면 돼. 그쵸? 그러니까 요렇게 보니까 1분의 이건데, 자, 요 높이가 얼마냐? 여기 요렇게 대응되는 거야. 0.77이지? 오케이? 따라서 사인 x 더하기 y는 1분의 0.77 해서 딱 맞네. 예? 그래서 맞는 겁니다. 지금 틀린 거 찾은 거예요. 틀린 거. 자, 2번 보세요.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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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은 뭐냐면 sin y가 sin y요. 오케이? 얘가요 0.82냐고요. 야, 그러면 y라는 각을 봐야 돼요. Y라는 각. 어? 자, 잘 봐. Y라는 각은 요거거든, 요거. 야, 그러면 또 하나 뭘 봐야 되냐? 요 y라는 각을 포함하는 직각 삼각형을 생각해야 돼. 그럼 어디가 보여야 돼? 요렇게 봐야 돼. 또 이거 멍충하게 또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어? 이렇게 보지 말고요. 요거 사인 때문에 요렇게 보는 거야. 요렇게. 그럼 요 길이가 1이지. 요 길이기에. 그리고 요거 1이고요. Y, 요 각이 y니까 요거분의 요거, 그게 사인 y인데 요 길이가 1이고요. 요 높이에 해당되는 게 얼마예요? 0.57이네요. 그러니까 얘는 1분의 0.57인데 0.82라 그랬으니까 틀린 거예요. 답은 2번으로 바로 체크해 주면 돼요. 오케이? 근데 확인 차원에서 내가 3번, 4번, 5번 다 해볼게. 응? 답은 2번. 자, 세 번째요. 3번 보면 코사인 y야. 코사인 y. 얘가 0.82가 맞냐 이거야. 맞겠지? 근데 확인해 볼게. 확인. 잘 봐. 잘 봐. 요거 저번 시간도 했는데. 야, 이게 그럼 또 y니까요. 그럼 야, 요거 아까 했는 것처럼 또 접근해 보면 요거니까요. 코사인은 요거분의 요거죠. 아, 이것도 바로 되네. 요거 1, 1이고요. 요 길이에 해당되는 게 요거니까 0.8이 맞죠? 오케이, 요것도 맞는 거예요. 오케이. 자, 네 번째. 네 번째가 뭐냐면 코사인, 예? X 더하기 y입니다. X 더하기 y. 이게 0.4냐 이거야.
야, x 더하기 y는 요거였죠, 요거? 또 요 삼각형으로 생각하면 되면 되고, 큰 거. 요렇게, 요렇게. 좀 진하게 해줄까요? 오케이. 그러면 1분의 요거죠. 그래서 1분의 요건데 여기 보니까 0.4니까 그거 0.4 맞죠? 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5번도 확인합시다. 5번. 5번이 뭐냐면 탄젠트 y야. 아, 야, 요거 좀 잘 봐. 탄젠트 y가 0.7이냐 이거거든. 오케이? 야, 그런데 봐봐. 똑같은 y야. 근데 아까는 요 상황에서 따졌어. 그 왜 요 상황에서 따지냐면 요 길이가 1이기 때문에 아까 보면 뭐 이것분의 이거에서 이게 사인 아까 얘기했거든. 요거. 근데 코사인이라. 근데 봐봐. 요 삼각형으로 탄젠트 얘기하려면 니네가 산수가 좀 빡세. 이것분의 이거를 해야 되니까 이거 길이가 얼마? 0.82분의 요 높이에 해당되는 게 0.57이니까 산수를 겁나 해야 되거든. 근데 그렇게 하면 시간 오래 걸릴 거 아니야. 근데 잘 봐봐. 꼭 요거 각이 여긴데 삼각형 요렇게 보지 말고 어떻게 보려고 하는 거냐? 좀 크게 보는 거지. 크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면 왜 쉽냐면 요 밑에가 그냥 1이거든. 그럼 1분의 요거거든? 근데 요 높이에 해당되는 게 얼마? 0.7이지. 그러니까 1분의 0.7에서 0.7 요것도 맞는 거야. 오케이? 예, 이해 가지? 그래서 요거 정확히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뒤에 가서 살짝 좀 쓸 게 있다. 예? 뒤에 가서 살짝 쓸 거야. 노트 조금 이따 꺼내놔요. 야, 우선 113번 볼 거거든? 야, 그 전에 하나 물어보자. 어이. 인상 쓰지 말고. 코사인에서요. 요 각 있죠? 요 각을 키우면 코사인의 값은 커져요, 작아져요? 오케이, 잘한 거예요. 탄젠트는 어떻게 돼요?
커져요.
오케이. 마지막이죠. 사인은 어떻게 돼요?
커져요.
<gasps> 오케이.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요. 오케이? 자, 잘 봐요. 그것만 파악하면 돼. 근데 조금 하나. 노트에 써, 그냥. 이거 뭘 쓸 거냐면, 잠깐만 봐요. 사인이랑 코사인을 좀 잘 봐야 되거든. 좀 특징이 있어. 그냥 이거 노트에 쓰고 가자. 에? 여기 보면요, 우리가 지금 내가 쓰는 거는 특수각들 얘기야, 특수각들. 에? 보면 봐봐. 사인이랑 코사인을 좀 얘기할 거야. 탄젠트는 안 해도 돼. 에? 여기 30도, 45도, 60도요. 요 세 개만 할게요. 뭐 0도, 뭐 90도는 할 필요는 없고. 야, 요거 다시 한번 써보자. 사인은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자, 얘는요 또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1이거든. 오케이? 야, 요수 좀 잘 봐봐. 어? 야, 요 놈이랑 요 놈의 요 삼각비의 값들을 보면요, 어딘가 딱 일치하는 부분이 있지. 얼마에서 일치해? 그렇죠. 요 45도에서 일치하죠.
요 45도에서 일치하죠. 그쵸? 야, 그러면 잠깐. 여기서 값이 같아지는데, 야, 45도보다 작은 30도에서는 누가 더 크니? 코사인이 더 크지. 요거 체크해 주세요. 그러다가 두 개가 값이 같았다가 45도와 60도 사이에서는 누가 이제 커져요? 사인이 더 커지죠. 오케이? 미안한데 내가 이거 그냥 90도까지 해줄게요. 90도까지 외워주는 게 좋아. 어? 하나 물어볼까? 90도. 사인 90도 얼마예요? 오, 잘했어요. 고개 떨구지 말고요. <laughs> 코사인 90은 얼마예요? 오, 잘했어요. 오케이? 당연히 얘가 더 크죠? 그쵸? 그러니까 이게 좀 이따 어떤 문제가 나올 거냐면 요 같은 값을 기준으로 0부터 45도일 때 뭐 절대값 형성되는 거 이제 뽑아주는 거 나올 거야. 에? 그리고 하나 더. 그냥 미리 써놓자 그냥. 너희들 이거 어떻게 하냐? 하나 물어보자. 우리 수연아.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거 고등학교 때도 계속 써먹어요. 딴 데 보면 때릴 거예요. 잘 보세요. 수연아. 긴장하지 말고 다 배운 거야. 옛날에 애기 때. 루트 이래갖고요. 여기 안에가요. 어떤 미지수인데 제곱이래요. 이건 어떻게 돼요? 네. 네?
A로 빠져.
자, 왜 당황해요? 미지수인데 여기 A 제곱이에요. 그 루트가 있고. 그리고 어떻게 <gasps> 절대값으로 나와야 됩니다. 큰일 납니다, 이거. 어? 이거 왜 큰일 나? 이게 절대값 안 하면요. 이게 잘 들어. A가 양수면 절대값 필요 없이 그냥 A가 되는 거고, 요게 A가 음수면, 그러면, 아이고, 음수면 요때 뭐 붙여야 돼? 마이너스 A 나오는 거예요. 이거 고등학교 때도 써, 계속. 오케이? 근데 이거만 하면 안 돼. 너희들 요거 밑에다 요거, 이거랑 이거를 구분을 꼭 해주라고, 제발 부탁인데. 루트 A인데 바깥쪽에 제곱이 있어요. 이러면 어떻게 된다? 절대값 아닙니다. 루트 바깥에 제곱이면 그냥 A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루트 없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뭐 절대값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알겠죠? 이거 중3 때 아마 배웠을 거예요. 요거. 어? 제곱근 배우면서. 이거 꼭 구분해야 돼. 이거 안 하면 진짜 힘듭니다. 에? 그래서 요거 갖고요. 이제 절대값 벗기는 형태 나올 거야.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요거 대수관계만 판단하면 돼. 오늘 필기할 게 요거야. 요거. 요거 딱 요거 두 개만 하면 돼요. 우선은 보면요. 0부터 90도 사이일 때요. A라는 각이 0부터 90도예요. 사실은 요거랑 요거랑 탄젠트만 정확히 알면 다 풀어요. 1번. 자, 사인 A요. 사인.
사인 A라는 놈의 제일 큰 값, 최대값은 1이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제일 큰 거 1이잖아요. 너희들 요 안에서만 생각하면 돼. 응? 오케이. 자, 두 번째요. 사인 A보다는 코사인 A가 어? 얘가 더 크대. 옳지 않은 거, 틀린 거 찾는 거야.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왜 틀려? 0도부터 90도에서는 어? 사인이 작았다가 다시 사인이 커지죠? 오케이? 그러니까 항상 이렇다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이거 답은 2번 바로 가면 돼요. 오케이? 자, 세 번째 봅니다. 세 번째. 세 번째가 각 A가 조건이 붙었어. 45도보다 크거나 같대요. 아, 요 조건 잘 봐. 45도보다 큰 부분에 대해서야. 오케이? 요때요. 사인 A가 탄젠트 A가 있는데, 아, 이러 탄젠트 안 써버렸네. 요거가 탄젠트 A가 더 크다. 잠깐만. 여기 지금 탄젠트 안 쓰는 탄젠트까지 좀 써놓을게요, 그냥. 탄젠트 요거의 값은요, 얼마? 루트 3분의 1, 요거 1, 요거 루트 3. 얘는 할 필요 없어. 이거 무한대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큰가? 그냥 뭐, 그냥 이거 묻진 않아요. 오케이? 45보다 큰 부분에 대해서, 크거나 같은 부분에 대해서 사인이랑 얘랑 얘를 비교하는 거예요. 오케이? 야, 요거 보니까 요거는 루트 3을 2로 나눴고 루트 3이잖아. 당연히 누가 크니? 탄젠트가 더 크죠. 그렇죠? 맞는 거예요. 여기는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야, 이 1보다는 무한대. 무한대라는 건 엄청 큰 수야. 에? 예, 요게 더 큽니다. 그래서 요거 맞아요. 자, 네 번째. 네 번째 부분 A의 값이 커질수록 코사인의 값. 아, 그러니까 또 요거. 각이 커지면 커질수록 코사인의 값이 커져요, 작아져요? 작아져요. 이해 가죠? 어? 그래서 A의 값은 코사인 A의 값은 작아지다. 맞죠? 오케이. 따로 안 쓸게. 다섯 번째. 탄젠트 A의 최소요. A의 최소값은 0이다. 맞아, 틀려? 맞죠? 어? 지금 내가 안 썼는데 탄젠트 0도는 0입니다. 오케이? 0. 오케이? 예. 그래서 답은요, 몇 번이었죠? 2번으로 체크해 주면 돼요. 요 대소 판단하는 거 잘 나옵니다. 자, 넘기세요. 좀 빠르게 해결할게요. 116번 바로 요거 별표 2개 치세요. 자, 잠깐만. 야, 요거 별표 2개 쳐요. 요거. 야, 이거 너희들 이거 문제 잘 봐야 돼. 다음 식을 간단히 하는 거야. 어디 줄 쳐야 되냐? 소가로 해갖고 요거 각이 45도랑 90도 사이 여기다 줄 치세요. 예? 야, 그러면 잘 봐라. 예? 자, 빼기 하고요. 여기 루트 하고요. 자, 코사인 A 빼기 탄젠트 A의 제곱. 그리고 빼기 루트 여기 또 사인 A 더하기 코사인 A 하고 제곱 플러스 절대값 사인 제곱 A 이렇게 있어요. 오케이? 이걸 간단히 정리해 주래요. 잠깐만, 이거부터 해라. 루트 안쪽으로다가 완전 제곱 있지? 이거 그냥 요대로 쓰면 안 돼요. 마이너스는 내비두고 절대값 코사인 A 빼기 탄젠트 A입니다. 자, 빼기요. 또 역시 마찬가지네. 그냥 절대값 써주고 사인 A 플러스 코사인 A. 또 역시 마찬가지죠. 사인 <clears throat> A요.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야, 그런데 니네는 좀 쉬워. 요 놈에서 앞에 게 좀 중요하고요. 요거랑 요거 별로 안 중요해요. 이게 왜 안 중요하다 그러냐면 봐봐. 45도에서 90도 사이에서는 야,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뭐 누가 큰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요 문제에서는 더하는 거니까 어차피 양수고 양수죠? 그러니까 요거 자체는 양수입니다. 이 절대값 안에가 양수면 그냥 절대값 기호 그냥 없애버리면 돼. 예? 없애버리면 돼. 사인도 양수죠? 절대값 기호 그냥 없애버리면 됩니다. 근데 요게 중요해. 요거 중요해. 야, 45도랑 90도 사이에서 코사인이랑 탄젠트야. 어? 아니면 쉽게 하는 거 알려줄게. 이거 뭐 우리 요 중간에 45도랑 90도 사이에서 우리가 확실히 알고 있는 각은 몇 도? 60도에 대한 값은 알죠? 그러니까 항상 성립해야 되거든? 야, 그러면 잠깐만. 60도면 봐봐. 코사인 A가 60도야. 코사인 60이 얼마야? 2분의 1이요. 어. 탄젠트 60은 얼마야? 루트 3이요. 그럼 당연히 야, 루트 3이 커, 2분의 1이 커? 루트 3이 더 크죠? 아, 그리고 하나 더 물어볼까? 뭘 눈을 피해? 죄졌냐? 루트 3이 대충 얼마까지만 내가 외우라 그랬지? 잘했어요. 그러니까 얘가 대충 하면 하여튼 얘가 크죠? 얘가 크죠? 야, 그럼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뺐잖아. 그 무슨 값이니 이거? 음수 되겠지? 음수. 요거 음수입니다. 야, 그럼 잠깐만 잘 봐. 정리가 어? 야, 안에 게 음수면 절대값 사라지면서 뭐 붙여야 돼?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 그냥 플러스로 하면서 그대로 요거 안에 거 튀어나오는 거죠. 요렇게. 얘는 플러스니까 그냥 나오면 돼요. 마이너스 이거 분배해서 쓸게. 사인 A, 코사인 A. 이것도 플러스니까 그냥 나오면 됩니다. 자, 사인 A. 봤더니요, 막 없어져, 막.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고, 요렇게, 요렇게 없어져서, 뭐만 남았냐? 마이너스 탄젠트 A로 나옵니다. 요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죠? 어? 요거 별거 없죠? 주의하시면 돼요. 자, 보면, 여기 보면, 봐봐요. 우선은 사인 70도. 요거 소수 계산은 그냥 너희들이 좀 마무리 좀 해라. 어? 요거 코사인 50도 곱하기 여기 사인 25도.
하고 더하기 탄젠트 70도. 이거 얼마니? 근데 잠깐만. <clears throat> 우리가 외우고 있는 거 30도, 45도, 60도, 0도, 90도인데 70도, 50도, 25도, 70도는 몰라요. 어? 그래서 실제로 보면 공학계산기라는 게 있거든? 아마 본 적은 없을 거야. 근데 그런데 보면요, 이거 다 구할 수 있어. 계산기 두드리면 바로 나와요. 오케이? 근데 그거를 계산기를 안 쓰고 좀 뭐냐, 멍충하게 이렇게 표로 만들어. 근데 표 보는 거 되게 쉬워. 자, 내 표는 안 그릴게. 잘 보고 있어? 잘 봐야 돼. 야, 그럼 봐봐. 사인 70은 어떻게 보냐. 야, 자, 표에서 보면 우선 각도라고 해서 세로로 쭉 내려보면 70도 있지. 70이면서 사인이니까 사인이랑 이렇게 겹치는 거 얼마니? 0.93. 0.93. 그래서 요거 0.93 쓰면 돼요. 되게 쉬워요, 쉬워. 어? 코사인 50. 보니까 50도이면서 코사인이 어디니? 0.64네. 오케이? 미안한데 니네 이거 소수 좀 빡세지만 다 계산해야 돼. 사인 25죠. 요 사인 25가 얼마야? 0.42. 표를 보면 돼요, 바로. 어? 탄젠트 70, 탄젠트고 70이면 2.74. 2.74. 오케이? 요거 싹 산수 때려주면 답 나옵니다. 알겠죠? 어? 뭐 표 보는 거 뭐 쉬운 거니까. 자, <clears throat> 아래 그림과 같이 모선의 길이가 15이고요. 밑면의 높이가 12, 원뿔이 있다. 에? 잠깐만, 내가 이거 좀 그려볼게요. 126번. 요게요. 여기 요렇게. 원뿔이 어떤 건지는 알죠? 이렇게 되고. 잠깐만, 요 높이가 얘가 12고, 모선이란 게 요 모선을 얘기하는 거야. 모선이 요거요. 요거 15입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얘가 A, O, B요. 끝으로 여기 직각. 자, 다음 <clears throat> 이때 이거일 때 여기 줄 쳐야 돼. 세 번째 줄. 각 ABO의 크기를 삼각비 표 이용해서 구하래요. 각 AOB요. 아, ABO. 이거 몇 도냐 이겁니다. 어? 그러니까 우선은 야 잠깐만. 요거 보통 각을 시타라고 해서 내가 시타 요거 AOB 보니까 아, ABO, ABO죠. 요 각을 원하는 거야. 요 각. 오케이? 근데 이거 딱 보니까 바로 보이죠? 이것뿐은 이거죠, 그냥. 어? 그래서 먼저 뭐 할 거냐? 사인. 근데 여기 보면 요 길이, 모선의 길이랑 높이가 여기 나와 있으니까, 어? 사인 시타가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15분의 12 해주면 되죠. 3으로 나눠주니까, 어? 5고요.
0.8이네요. 그럼 이때 야 봐봐. 사인의 값이 0.8일 때 요 각 시타 어떻게 오느냐? 자, 표를 봐봐. 표에서 0.8을 찾아. 있지? 사인의 딱 요 라인의 첫 번째 줄에서 왼쪽 보면 몇 도냐? 53도죠? 그래서 이게 얼마? 답은 53도 하시면 됩니다. 예? 답이에요, 그냥. 예? 자, 잠깐만. 야, 이거 좀, 요거 부피 구할 수 있죠? 자, 불러. 부피 공식.
밑넓이, 네?
어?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
어. 오케이. 뿔은요, 무조건 3분의 1 곱하는 거예요. 원뿔이든 사각뿔이든, 어? 뭐든. 뿔이면 3분의 1 곱하는 거야. 와, 잘했어. 우선 기본은 요거야. 밑면의 넓이에다가 높이를 곱하면 되는데, 에? 잠깐만. 요거를 R이라고 하고요. 요거를 H라고 할게. 그러면 요때 요 삼각뿔에 대한 공식은 어떻게 되느냐? 3분의 1이고요. 오케이? 밑면의 넓이야. 보니까 이거 원이지. 원이란 건 파이 r 제곱이니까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 h까지 해주면 됩니다. 에? 만일에 잠깐만 이건 쓰지 마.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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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뿔이야. 이렇게 뿔. 뭐 이렇게 됐어. 그럼 요 밑에 요거 사각형의 넓이에다가 높이 구하는 거예요. 사각형의 넓이는 그냥 가로 곱하기 세로. 오케이? 거기서 처리해 주면 돼. 근데 요거는 원뿔 때문에 좀 한번. 에? 알겠지?